기아차 인사이트 이지혜 기자. 기아자동차가 오는 오월 RV Recreational Vehicle 차량 보유 고객과 함께 친환경 업사이클 오토 캠핑을 개최한다. 이십삼 일 기아자동차는 충북 제천 소재 평산 캠핑장에서 진행하는 친환경 업사이클 오토 캠핑에 참여할 고객 백사십 팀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참석자 전원에게 일박 이일간 오토캠핑 장소, 바비큐용 고기, 과자 등의 먹거리를 제공하고 캠핑용품 교환하기, 요리 경연대회, 쓰레기 배출 줄이기, 폐자재 활용 물건 만들기 등을 제공할 예정이다. 기아차 일 차는 오월 십구일에서 이십 일, 이 차는 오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 일에 각 칠십 팀씩 총 두 차례에 걸쳐 진행한다. 각 팀당 참가비는 일만 원이고 텐트 등 캠핑용품을 지참해야 한다. 최대 네 명까지 동반 가능하다. 기아차 신청은 오는 오월 삼 일 기아자동차 홈페이지를 통해 응모하면 된다. 당첨자는 오월 팔 일 개별 통보할 예정이다. 참여 대상은 기아차 알브이 보유 고객 또는 출고 고객 및 출고 대기 고객이다. 기아 측은 이번 캠핑은 기아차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사 년 연속 내수시장 알브이 판매 일 위를 달성한 기념으로 진행한다고 밝혔다. 기아차.